손연재의 유튜브 채널이 갑자기 삭제됐다. 십일 일 기준 전 국가대표 리듬 체조 선수 손연재의 공식 유튜브 채널 접속 시 YouTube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했기 때문에 채널이 삭제되었습니다라는 안내 문구가 표시된다. 앞서 손연재는 은퇴 후 방송 활동과 개인 사업, 유튜브 채널 운영을 이어오며 대중과 소통해왔다. 특히 해당 유튜브 채널에는 운동 콘텐츠는 물론 일상 브이로그와 체조 관련 팁, 가족의 이야기 등이 게시돼 관심을 모아왔다. 채널 삭제 이유에 대해 손연재 본인이나 소속사 측 입장은 아직 전해지지 않은 상태이며 삭제가 일시적 조치인지 영구 폐쇄인지 여부도 확인된 바 없다. 다만 최근 손연재는 유튜브를 통해 최초 공개, 날 안 좋아했다고? 손연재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남편과의 첫 만남은 물론 남편에 대한 서운함 등을 내비쳐 눈길을 끌었다. 한편 손연재는 이천이십이 년 구 세 연상 금융업 종사자와 결혼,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두고 있다.